我怎么这么好看？怎么好看怎么办？
가루야, 여기 봐봐. 가루야? 가루야, 여기 봐봐, 봐봐. <laughs> 미용했어요. 가루야, 아이고 예뻐. 어구 예뻐. 어구 예뻐. 어구 예뻐. 가루야. 귀여워. 근데 저러고 자냐?
내가 안 가렸어. 내가 힘 조절 존나 잘하잖아.
딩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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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딩가.
아이스크림 먹으러 갈래?
얘들아, 에이.
딩가?
야, 안 돼.
Stop!
이게 그걸걸? 민어 불에? 오늘의 술은 요것입니다. 설중매입니다. 회간장 챙겨주셨고요. 매운탕은 끓이고 있는데 매운탕 소스도 주셨습니다. 쌈이랑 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민어라니.
이게 뭐야?
민어 불에 제일 귀한 부분이라고 들었어. 엄청 쫀득쫀득하대. 어때?
음, 두부 같은데?
아, 두부 같아?
맛있는데?
응? 아니, 막 유퀴즈? 거기에 인당, 인당 백만 원짜리? 그래서 거기 식당 가니까 이걸 먹으면서 다들 엄청 감탄을 하는 거야. 수고하셨어요.
철중매, 철중 민어.
네. 여기에 이렇게 무순을 말아주셨습니다. 간장으로만 찍어 먹어야 된다.
제가 좀 먹읍시다. 네, 저도
맛있어? 진짜? 진짜? 그렇게 맛있어?
섞어 먹는 맛이네.
음! 그래서 밥 먹어. 아, 너무 맛있어.
그러니까 빡빡 뚫리지.
어, 누구 같다. 되게 누구랑, 누구랑 되게 비슷하네.
그러니까 지금 누구라고 얘기하는 사람 같다, 그치?
아니, 아니야. 무슨 대갈장군 있거든?
뻔뻔하세요?
아, 진짜 웃겨.
정말 또 안 지키고 있었잖아. 이거 왁스? 왁스를 이렇게 하이로 해가지고 이걸 주더라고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놓고, 어이씨, 안 보여 맨날. 이렇게 놓고 제 생각에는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 그리고 뚜껑이 있거든요. 뚜껑을 덮는 거야. 딱, 딱 하고 이 스파츌라로 이걸 떠서 이제 조지는 그런 시스템이고, 저는 브라질리언을 할 거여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좀, 좀 자세히 못 보여드린다는 점이 조금 송구스럽네요. 원한다면 보여드리고 싶지만 뭐 유튜브 정책이 그렇다니까 어떡하겠어요. 뭐 작은 거는 약간 좀 세밀한 부분 하는 것 같고 큰 거는 큰 부분 하는 것 같아요. 일단 왁스 녹이, 녹으면은 녹, 녹은 것까지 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음, 제가 괜히 maximalist가 아니거든요. 이 조명이 나오는 게 있어요. 거울 중에. 카카오 거울인데 이렇게 조명이 무려 삼 단계까지 가능한. 되게 맛있어. 개인쇼.
샵은 영희동 샵이라고 개인쇼.
내가 더 예쁘구만. 내가 천배 예쁘겠다.
어떻게 생긴 거야 도대체? 어?
어머, 이게 너무 웃기다.
됐어.
자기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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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무슨 느낌?
이거?
아니 아니 한 어 어. 그러니까 내용물 잘 맛있게 맛있어 보이게. 알지? 자기 됐어요? 야, 뭐 팥빙수 같아.
젓가락 없어. 우리 숟가락으로 먹는 거지?
난 어차피 <laughs> 여기 여기 멕시코잖아, 자기야. 여기 멕시코다.
멕시코는 젓가락 없어?
<laughs> 멕시코 젓가락 없어. 멕시코라고 생각.
이거 실화야 이거?
젓가락 없지.
장난해?
앞에만 보고 계세요. 딱 여기 하늘을 찍으려고 그랬는데. 네, 오빠가 딱 일어나셔가지고. 쉬하러 가시나 봐요. 쉬하러 가시나 봐요. 아. 하나씩 다 보여줘. 차오면.
처음이?
이게 뭐야?
처음이야?
오빠 면 싫어하잖아.
뜨, 뜨라면서요.
아니, 아니, 보여달라고 한 건데?
아, 뜸에서 보여드릴게요.
네. 이건 뭔가요?
제가 소양 탕수육!
방송.
탕수육, 탕수육.
근데 오빠 그렇게 말하면 안 된다니까. 어, 이거 맛있을 것 같아.
짜리.
하나만 더 줘, 써주세요.
이렇게 드세요. 안 먹을 거예요.
네. 아, 네.
저는 배추.
배추 맞아요? 시작.
어, 이거 맛있겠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그냥 사라다 같은 거네. 과일.
음, 그런 거예요?
네.
이거는 아까 먹었던 토마토.
질리게 먹었던 토마토네요.
아, 지금 하나 튀어나오려고 하고요.
네. 먹을 건 딱히 없어.
이거는 패스하고요. 치즈.
치즈.
살 빠지는 치즈. 음, 아니 좀 아닌 것 같은데.
음, 네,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술 먹을 때는 한 사람 맛보기로 하나씩은 먹어야죠.
그쵸.
어우.
이렇게 떨어뜨리시면 안 되고요. 네.
아, 식사를 하러 왔는데, 와인은 좀 이따 먹는 걸로 하고요.
거봐. 네.
이거는 뭐 설명드려요?
<laughs> 넘어가요. 이거 뭐야? 꽃빵 튀긴 거 봐. 끝. 그거 놓고 술, 술 챙기십시다. 감자 맛있다. 응.
토마토도 많이 먹었어?
이거 맛있었어? 좀 뻑뻑해 보이는데?
그치?
음! 맛있어.
기름기 어쨌든 다른 거 아니에요.
Thank you.
배 아파? 빨리 갔다 와.
나 너무 취했어.
하, 존나 힘들어. 확실히 넓, 넓어진 느낌이 나요. 원래 구조랑 되게 비슷하긴 한데 구조 바꾸는 걸 진짜 좋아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아침부터 더 뒤지겠네 진짜.
진짜 맛있겠다.
아, 너 흘리면 진짜 죽여버릴 거야. 돼지 잡을 거야.
<laughs> 알겠어. 오빠, 이렇게 가까이 대봐. 아니, 꼭 그렇게 돼야 돼.